천구백팔십칠 인권의 빙하기. 사람이 아닌 모든 생물체들도 두려움과 공포의 울타리에 갇혀 있었던 시대. 핏빛 서린 남영동 대공분실 지옥의 문. 공포의 최루탄과 백골단, 군부독재 타도의 선봉에서 빛나는 죽음으로 민주화 물결의 도화선을 지핀 고 박종철 이한열 열사, 서울, 대전, 대구, 부산, 광주, 이 땅의 길거리와 광장에서 버스도 택시도 민중들과 함께 외쳤다. 민주화 봇물 같은 염원으로 이룬 육이구 선언. 아, 그날이 오기까지 수없이 피를 흘린 영혼들이여, 정의가 살아있는 역사의식을 깨우는 힘. 이제는 산자들의 몫. 두려움은 희망이다.